안녕하세요. 가족의 인생 부동산 티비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하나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딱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제가 선택했던 학원, 그 다음에 제가 공부했던 전체적인 그냥 방법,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그 했던 일들은 약간 법에 관련된 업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과연 오십 넘고 육십 넘고 요즘 같은 백 세 시대에 이 직업을 계속 가져가는 게 맞나 아닌가 라는 생각을 되게 했었습니다. 근데 찾다가 보니까 저는 부동산을 예전부터 되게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전세 사기 그런 뉴스들을 보면서 아, 내가 공인중개사였다면 과연 어땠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수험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회계사, 세무사 이런 것들은 이 년 넘게 최소 투자를 해야 합격한다라는 평균 기간이 있었는데, 일 년 내에 단기적으로 합격하면서 나한테 전문 자격사라고, 그리고 나중에 나의 이름을 건 간판을 내걸고, 개인 사업이라는 게 물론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수입이나 성공 여부가 결정되지만, 그래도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정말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나의 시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공인중개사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처음에는 많은 조사는 솔직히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가장 지금 현재 일 등이 무엇이냐, 어떤 학원이냐, 사람 많은 데는 이유가 있거든요. 맛집들 보면 인테리어 화려해서 처음에 오픈빨로 되게 문전성시를 이루는 가게들도 있지만, 근데 이, 삼 개월이면 오픈빨 빠지면 금방 제자리 찾아갑니다. 근데 정말 맛집들은 뭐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꾸준하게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많은 사람이 듣는 곳이 어딘지를 파악을 해봤는데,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파악한 바로는 해커스 공인중개사가 제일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 그냥 저는 이 년 환급반 막 이런 것도 안 했거든요. 그냥 딱 일 년. 내가 만약에 올해 합격을 못한다라고 하면 난 내년까지 이 공부를 이 년 동안 할 생각은 없다. 그러한 시간적 여유도 없고 그러한 비용도 아깝다. 그래서 그냥 일 년 종합반으로, 뭐 환급반도 아니었습니다. 일 년 환급반은 제가 알기로는 뭐 교재비나 뭐 이런 거 다 빼고 나면 어차피 그냥 일 년 단과반이 훨씬 조금 더 한 사, 오만 원 정도 더 쌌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 년 종합반으로 결제를 했고, 선생님들이 과목별로 너무 많아가지고 그 문자가 뭐 거기 이제 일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해커스 전화 통화하신 분이 문자로 이렇게 저한테 뭐 제가 이제 먼저 여쭤봤죠. 대표적인 선생님이 누구냐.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 이분 각 과목당 한 두 명씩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정작 중요한 거, 제가 어떤 선생님을 선택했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유명해 보이는 그 두 명 중에 대충 이제 공도사나 뭐 여러 유튜브 약간 커뮤니티 돌아다니면서 많이 들었던 선생님들을 선택하다 보니까, 첫 번째 부동산 학개론은 신관식 선생님, 그다음에 민법은 양민 선생님, 공인중개사법은 황정선 선생님, 공법은 한종민 선생님, 공시법은 홍승환 선생님, 그 다음에 세법은 강성규 선생님, 이렇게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무슨 뭐 해커스나 뭐 이런 데에서 뭐 광고를 당연히 저한테 줄 일도 없겠지만 그런 학원을 홍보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제가 들었던 것을 거짓 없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냥 이 선생님을 선택했다. 근데 물론 저도 이제 합격하고 나서 이 공인중개사 학원들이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거든요. 무슨 뭐 에듀윌도 있고 해커스도 있고 박문각도 있고 메가랜드도 있고 이비에스도 있고 다 각 학원마다 무슨 뭐 대표 과목의 대표 선생님들도 있고 뭐 어떤 뭐 공법은 뭐 누가 유명하다, 뭐 공인중개사법은 누가 유명하다, 민법은 누가 유명하다, 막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들었던 선생님은 앞에 말씀드린 그 해커스 선생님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공부 방법은 저는 제가 오월에 시작했으면서 딱 회사에 휴직계를 넣고 딱 이 생각은 했던 것 같습니다. 회사 다닐 때도 주말을 쉬잖아요. 저는 그 주말을 쉬는 것이 이 회사 생활을 장기간 유지할 수 있는 저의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쉬는 것도 일이다. 공부도 이게 무슨 한두 달 막 바짝 해가지고 합격할 수 있는 양은 솔직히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 공인중개사 쉽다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양이? 특히 공법 한번 그 각종 뭐 법들 들어가서 이제 외울 거 한 번씩 딱 맞닥뜨리시면 진짜 처음에 생각했던 거와 이렇게 다르네라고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선 처음에는 이 생각은 했었습니다. 하루에 스탑워치로 열두 시간은 끊자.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앉아 있어도. 그래서 보통 아침 일곱 시 정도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 뭐 준비하고 잠도 깨고 한 여덟 시 정도는 자리에 앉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밤 열 시까지는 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점심을 안 먹습니다. 일일 일식만 하기 때문에 저녁 열 시에 시험, 그 저의 오늘 공부량이 끝나면 열 시에 밥 먹고 바로 자고, 다시 일곱 시에 일어나서 또 다음날 열 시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밥 먹고 자고, 이렇게 해서 월화수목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쉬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여행도 가고, 뭐 커피숍이나 카페 가서 좋은 풍경이나 그 다음에 뭐 책이나 유튜브 영상이나 뭐 개인적인 여가 활동을 즐겼었고, 그리고 음주할 때는 친구들 만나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한 잔씩 하고, 그냥 그 시월 이십오일날 시험이었거든요. 제가 제 기억에는 아마 구월 마지막 주까지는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공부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신 월화수목금은 무조건 스탑워치로 열두 시간씩 끊었다. 그리고 저는 하루에 열두 시간씩 했기 때문에 강의를 여덟 개씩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냐면, 이게 실질적으로는 과목이 학원 과정을 돌아가면 여섯 과목이거든요. 학개론, 민법, 공인중개사법, 공법, 그 다음에 공시법, 세법. 원래 시험에선 공시법, 세법이 한 과목이지만 커리큘럼으로 보면 공시세법은 다 따로따로 이렇게 나눠져서 학원 수업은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주일에 오 일이니까 하나씩 밀리잖아요. 여섯 과목이니까. 근데 그래도 저는 하루에 여덟 개에서 제가 진짜 많이 들었을 때 열한 개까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강의 수는. 좀 저는 몰아서 좀 넓은 범위로 공부하는 게 좋아가지고. 근데 열 개 정도를 듣고 저는 대신 강의를 들으면서 좀 복습을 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강의라고 예를 들면 선생님들이 말씀하실 때 제가 이해가 안 되거나 제 머릿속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저는 무조건 멈춥니다. 그 다음에 한두 번 읽고 이해가 어느 정도 되고 아니면 읽히기라도 하면 넘어갑니다. 그래야 나중에 제가 그 강의를 들었던 거 복습하는 시간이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여덟 개를 듣는다라고 하면 여덟 시간이잖아요. 보통 여덟 시간 들으면 저는 세네 시간 정도는 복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네 시간 복습을 하면 그날 들었던 분량의 강의의 내용을 제가 원하는 요약노트 같은 데다가 제 나름대로 정리합니다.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것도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방대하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의 요약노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이 막 잘 되고 한다 보면 그 요약노트에 대한 인증도 전부 다 하겠습니다. 지금 모아놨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면서 강의를 진행을 했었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특강은 한 번도 들은 적 없던 것 같습니다. 특강은 왜냐면 우리가 종합반 일괄적으로 결제를 할 때 추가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비용보다는 특강을 주로 일요일날 하기 때문에 저는 주말에는 제가 쉬어야 월화수목금을 할 수 있다라고, 공부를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굳이 특강 하루 듣자고 다음 주 한 주일 월화수목금을 날릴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 몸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마라톤을 뛰시더라도 결국 스파트 내는 구간은 한 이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라고 저는 들었던 것 같은데, 사십이 점 일구를 전력 질주 백 미터, 이백 미터 달리듯이 절대 못 달립니다. 그냥 평상시는 하던 대로 하다가 스파트 낼 딱 그 지점에 자기가 그동안 노력하고 연습했던 거를 폭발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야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순위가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공인중개사 시험 과정에 있어서 제가 느끼기에 스파트 낼 딱 시간은 시월 한 달입니다. 시험 시월 일일부터 시험장 가기 전날까지. 그 전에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놓고 그 한 달 스파트를 낼 준비를 해놓으시면 그 한 달 동안 모든 거를 최종 정리하고서 시험장 가시면 제가 볼 때는 뭐 합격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지 않으실까. 근데 평상시에 준비 안 하고 있다가 그 스파트 할 때만 스파트 하시면 결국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시험장 가서는 절대 생각도 안 나고, 마라톤 선수가 계속 걷고 있다가 마지막 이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스파트 할 때만 전력 질주한다라고 해서 뭐 성, 성적이 나오진 않지 않습니까? 그 전에도 뛰기는 해야 됩니다. 물론 전력 질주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뛰시면서 그 감은 계속 유지를 해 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게 아마 공부에 있어서도 정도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원 수업 공부 방법 어떻게 꾸준하게 자기가 정해진 시간만큼은 무조건 공부만 한다. 이거 생각하고 저거 생각하고 이 일 있고 저 일 있고 하면 시간만 길어지고 일 년, 이 년, 삼 년 결국 나중에 합격해도 결국은 그 지식이 내 것이 온전히 아닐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할 때 공부도 때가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나이가 아니라 시험 준비하면서 딱 육 개월이든 육 개월, 구 개월이면 구 개월 딱 자기가 원하는 커리큘럼, 그리고 단기 계획도 월별로도 세우시고 장기 계획, 그 다음에 시험 볼 때까지의 전체적인 계획도 잘 세우시고, 그리고 장기 레이스니 제발 처음부터 너무 전력 질주 하려고 하시지 마라. 제가 생각하는 공부 강도는 만약에 극상, 상, 중, 하 딱 이 네 가지로 나뉘면 기본 강의일 때는 상입니다. 조금 이때는 공부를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자기만의 정리, 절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자기가 나중에 시월 달에 볼 정리본을 만드는 과정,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정리가 돼야 나중에 외워지니까 이 책 한 권당 삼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인데 그걸 어떻게 외웁니까? 우리가 에이아이 컴퓨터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꼭 그 정리본을 만들어 놓으시기를 기본 강의 때. 그 다음에 뭐 그 과정 가잖아요. 기출문제집. 기출문제집은 아 그냥 내가 여태까지 공부한 게 조금 시험에 이렇게 나오는구나 확인. 그러니까 하. 그 다음에 출제 예상 문제. 아 출제 예상 문제부터는 조금씩 범위가 늘어나고 내가 이제 진짜 시험을 볼 그 객관식 문제 감을 익히는 시간인데, 그 감을 익히실 때 출제 예상 문제 그 과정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중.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동형 모의고사랑 백선이 있습니다. 시월 달에 돌아가는 건데 구, 시월 달에 이때 극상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느끼기엔 기본 강의. 근데 이때부터 너무 극상으로 달리시다가 나중에는 그냥 퍼져버리시니까 이때는 상, 그 다음에 기출문제 풀 때는 하. 천천히 읽어보, 여름이기도 하고 덥기도 하기 때문에 좀 천천히 스무스하게 지나가시고, 출제 예상 문제 때도 중, 그 다음에 마지막 구월, 시월, 더 좁게 줄이면 시월, 이 극상 때는 정말 주말도 없이 시험 보고 나고 합격증 가지고서 여기 여행도 다니시고 해야 기분 좋으시지, 떨어지시고서 여행 가시면 하소연밖에 안 나오십니다. 그 막 하소연하고 몇 년 더 해봤자 또 합격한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아까 올해 합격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일반 응시자의 이 차 떨어지고 동차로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다 합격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격하실 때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선택한 학원, 그 다음에 저의 그냥 대략적인 공부 방법 말씀드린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